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우리 푸른사랑의교회 유치부 친구들 모두 안녕하세요. 다들 한 주 잘 지냈나요? 지금 장마 기간이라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감기 걸리지 않게 잘 조심하고 또 행복하고 즐거운 한 주 보낼 수 있길 바래요. 그럼 이번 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엄마랑 콩콩콩 찬양할게요.
엄마랑 즐겁게 콩콩콩 우리 모두 다 함께 뛰어보아요. 랄라랄라 신나게 콩콩콩 하나님 사랑해요. 예! 친구랑 즐겁게 콩콩콩 우리 모두 다 함께 뛰어보아요. 랄라랄라 신나게 콩콩콩 하나님 찬양해요. 예! 하나님 찬양해요. 예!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잘 지내고 있었나요? 네, 선생님하고 이번 달 칠월 달 한 주 동안 또 불렀던 말씀 찬양 힘차게 불러볼 거예요. 어떤 말씀이었죠? 맞아요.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도 많이 불러보았죠? 네, 우리 큰 목소리로 구호 먼저 힘차게 외치고 시작해 볼게요. 준비됐나요? 와, 목소리 크게 잘 대답해 주었어요. 자, 그럼 구호 외쳐볼게요. 구호! 준비! 푸른! 사랑! 구호! 시작! 하나님의 사랑! 말씀으로 승리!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말씀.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한 번 더 큰 목소리 불러볼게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한 주간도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말씀 잘 기억하면서 선생님하고 건강하게 또 만날 거예요. 자, 사도신경 노래 부르러 가볼까요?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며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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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유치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가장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칠월 넷째 주 온라인 예배를 같이 드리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지내면서 나쁜 생각과 행동을 했다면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날마다 새롭게 성장해가는 축복을 주시옵소서. 목사님 말씀 귀 기울여 잘 듣게 해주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푸른사랑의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디서 나올까요, 목사님이? 친구들이 목사님 나와라 하고 한번 불러보세요. 하나, 둘, 셋. 목사님 여기 있어요. <laughs> 친구들 반가워요. 친구들 보고 싶어요. 오늘은 목사님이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목사님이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 때, 아이고 아이고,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 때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목사님이 읽어볼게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아멘.
옛날 옛날에 예수님과 열두 제자가 있었는데요. 야고보하고 요한이라는 제자가 있었어요. 누구라고요? 야고보하고 누구? 요한. 맞아요. 이 두 명이 예수님한테 몰래 와서 귓속말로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뭐야, 좀 큰 소리로 얘기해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저희가 예수님한테 드릴 부탁이 있어요. 꼭 들어주세요. 어? 나한테 너희가 부탁할 게 있다고? 그래, 한번 얘기해봐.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께서요, 저기 저기 높은 자리에 가시게 되면요, 높은 자리, 영광스러운 자리, 빛나는 자리에 가시게 되면요, 왕이 되면요, 저희 야고보하고 요한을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예수님 오른편, 예수님 왼편에 저희들을 앉혀주세요. 어? 그런데 친구들, 오른편하고 왼편이 무슨 뜻일까요? 옛날에는요, 높은 사람 오른쪽하고 왼쪽에 앉는다는 거는 힘센 자리를 얘기하고요, 사람들이 우와 부럽다 짱이다 이렇게 박수치는 자리를 의미했대요. 그래서 오른쪽하고 왼쪽 자리에 앉는 것이 굉장한 영광이고 굉장한 자랑거리였어요. 야고보하고 요한이 예수님한테 그 오른쪽하고 왼쪽 자리를 자기들한테 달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오른쪽 자리하고 왼쪽 자리 꼭 저희한테 주셔야 돼요. 알겠지요? 예수님이 그 얘기를 듣고, 뭐? 오른쪽하고 왼쪽 자리를 너희에게 달라고? 아, 예수님, 그렇게 큰 소리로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다른 제자들이 들으면 큰일 난다고요. 근데 그 얘기를 다른 제자들이 듣고선, 뭐야? 야고보하고 요한이 예수님의 오른쪽하고 왼쪽 자리를 앉게 될 거라고?
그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예수님의 오른쪽하고 왼쪽은 당연히 나처럼 힘이 세가지고 알통도 울퉁 불퉁 우와, 힘센 사람이 앉아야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또 다른 제자가 아니 뭐라고? 힘만 세면 뭐 하냐고. 나처럼 얼굴이 잘생겨야지. 예수님, 얘처럼 힘만 세가지고 무식한 사람을 오른쪽 왼쪽에 앉게 하면 안 돼요. 저처럼 잘생기고 예쁘장하고 피부도 좋은 사람을 오른쪽 왼쪽에 앉으셔야 된다고요. 알겠지요? 그러니까 또 어떤 제자가 야! 힘만 세고 잘생기기만 하면 뭐 할 거야? 나처럼. 이게 뭐야? 돈이 많아야지. 돈이 많아야 예수님과 함께 전도하러 다닐 때 필요한 물건들을 살 수가 있다고. 예수님, 이런 애들을 오른쪽 왼쪽에 앉히지 마시고 저처럼 돈 많은 사람들을 왼쪽 오른쪽에 앉혀주세요. 예수님, 아시겠지요? 제자들이요, 서로 싸우는데요. 힘이 센 사람이 오른쪽 왼쪽에 앉아야 된다. 아니다, 잘생긴 사람이 오른쪽 왼쪽 앉아야 된다. 아니다, 돈 많은 사람이 오른쪽 왼쪽 앉아야 된다. 아니다, 똑똑한 사람이 오른쪽 왼쪽 앉아야 된다. 아니다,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사람이 오른쪽 왼쪽 앉아야 된다. 아니다, 키가 큰 사람이 오른쪽 왼쪽 앉아야 된다. 이거 가지고요, 서로 싸우고 난리도 아니었대요. 야, 내가 오른쪽 앉을 거야. 아니야, 내가 오른쪽 앉을 거야. 야, 너 나한테 양보 안 해? 야, 네가 양보하라고. 너 나랑 싸울래? 그래, 한번 싸워보자. 야! 서로 싸우면서 자기가 더 좋은 자리에 앉겠다고 서로 싸우고 미워하고 밀고 그렇게 심하게 다투었대요. 예수님이 그걸 보시고선요, 헐 대박. 얘들아, 그만 싸워. 아직도 싸우고 있어. 얘들아, 그만 싸우라니까. 아직도 싸우고 있어. 예수님이 하나, 둘, 셋. 얘들아, 그만 싸우라니까. 제자들이 싸우다 말고 깜짝 놀라서 예수님을 딱 쳐다봤어요. 예수님이, 얘들아, 니네 언제까지 이렇게 싸울 거야? 큰 자가 되는 거는 힘이 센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똑똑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잘생긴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돈이 많은 사람이 되는 게 아니야. 높은 자리에 앉아야 큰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고. 응? 예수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얘들아, 내가 왜 이 땅에 왔는지 아니? 나는 큰 자가 되기 위해서 온 게 아니고 너희들을 섬기러 온 거야. 예수님, 섬기는 게 뭔데요? 어, 섬기는 것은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하고 내 것을 아껴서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거야. 다른 사람을 먼저 배려하는 게 섬기는 거야. 근데 너희들은 서로 싸우고만 있잖아. 이거는 섬기는 게 아니야. 이래서는 큰 사람이 될 수 없어. 큰 사람은 서로 섬겨야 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큰 사람은, 최고인 사람은, 으뜸인 사람은 어떻게 하는 사람인 줄 알아요? 친구들하고 뭐 먹을 때 이거 내 거야, 나만 먹을 거야, 나만 먹고 쑥쑥 클 거야, 이러는 친구가 아니라요. 친구야, 우리 같이 나눠 먹자. 너도 먹고 그리고 너도 먹고 선생님도 드세요 하고 나누어 주는 친구가, 그렇게 섬기는 친구가 최고의 친구, 으뜸 친구래요. 그리고 동생한테도 장난감도 양보하고 동생한테도 맛있는 간식 먼저 먹으라고 양보하는 친구가 최고의 친구고 으뜸 친구고 큰 친구래요. 우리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또 왕이셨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겨주셨어요. 다른 사람들을 배불리 먹게 하시고 불쌍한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대요. 그러, 그렇게 해서 예수님은 직접 섬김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섬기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동생을 섬겨주고 우리 친구를 섬겨주고 우리 엄마 아빠를 잘 섬겨주어서 예수님이 봤을 때 우와, 너무 멋있다, 우리 친구들 섬김의 친구가 됐으니까 최고로 큰 사람이구나 라고 인정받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지요? 오늘 설교는 여기까지. 우리 주기도문으로 넘어갈까요? 하나, 둘, 셋, 짠! 주기도문 시작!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친구들 손 모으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